롤스로이스 약물 운전 사건 기억나실 겁니다. 당시 수사를 맡았던 경찰 간부가 리딩방 관계자로부터 일억 원대의 호화 접대를 받은 혐의로 검찰 수사 대상에 오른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
한 남자가 나오죠. 성형외과에서 약간 좀 비틀거리면서 나옵니다. 본인의 차량을 타게 됩니다. 그런데 자꾸 차가 오른쪽으로 붙죠. 우측으로 기울어서 가다가 인도로 돌진합니다. 그리고 이십 대 여성이 이 차에 치이게 됩니다.
아, 무슨 죄야.
네. 그 여성은 차 밑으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. 운전했던 이 남자 멀뚱멀뚱 그냥 둘러보기만 합니다. 수습할 생각을 안 해요. 다른 사람들이 수습을 하고 있는 사이에 자, 이, 이, 이 남자 보세요. 딴 척만 하고 있는데 이제 소방차가 옵니다. 자, 왼쪽 화면 하단 쪽에 운전했던 남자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. 아까 갔던 성형외과로 다시 가는 겁니다.
제정신이 아니네요.
네. 병원 문이 닫힌 걸 확인한 이후에 사고 현장으로 다시 옵니다. 현장을 떠난 지 삼 분 만에 복귀를 했고 이제 경찰이 체포를 합니다. 약에 취해서 교통사고 사망사고를 일으킨 남성이고요. 대법원에서 징역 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이 남성이 하루 동안 네 가지 종류의 마약을 무려 아홉 차례 투약했다고 합니다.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마약을 투약한 곳이 병원이었습니다. 치료약 중에 이 마약 성분이 있는 게 있었던 모양인데.
그 소위 우리가 뭐 이제 수면 내시경 같은 거 할 때 사용되는 프로포폴이나 이제 그 미다졸람 같은 경우는 불법으로 이제 의사가 이제 마치 치료 행위를 한 것처럼 투여를 하는 거죠. 영상에서 보면 이 남성이 사고를 낸 후에 병원으로 지금 다시 찾아가잖아요. 이게 이제 검찰은 병원과 마약 투약에 대해서 서로 말을 맞추기 위해서 병원을 찾아갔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
음.
A 경정은 한 병에 육백만 원이 넘는 샴페인 등 일억 원 이상의 접대를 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검찰은 B씨를 불법 투자 리딩방 조직의 배후 총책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. 당시 사건 관련자인지 모른 채 지인이 불러서 같이 술을 마셨을 뿐이라면서 술 접대를 받은 것에 대해선 공무원으로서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.